할렐루야. 좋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사랑하는 오메가교회와 비전스테이션 해외에 있는 모든 지체들, 또 유튜브로 함께 음성을 듣고 있는 모든 분들께 문안드립니다. 오늘 말씀은 야고보서 3장입니다. 오늘도 우리 사랑하는 가족들과 매주 월요일마다 말씀을 나누고 있는데요. 우리 함께 인사합시다. 샬롬.
샬롬.
하나님의 크신 사랑이 우리 말씀을 사모하시는 모든 분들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네.
야고보서는요, 믿음의 지식보다는 믿음의 행함을 강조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오늘날 많은 젊은이들이 교회를 떠나고 있는데 그 이유는 하나님이 싫어서가 아니죠. 또 교회에서가 싫어서도 아니고 예수님이 싫어서도 아닙니다. 그것은 바로 말은 맞는 것 같은데 삶의 모습에서 말한 대로 살지 않는 사람들의 모습을 보고 회의감을 느껴서 교회를 떠나가는 것이 아닐까 생각하게 됩니다. 오늘 말씀을 저는 크게 두 단락으로 나누어 보았습니다. 1절부터 12절까지는 말의 중요성, 또 13절부터 18절까지는 지혜로운 삶은 무엇인가? 그러면서 아는 것이 아니라 행함이다. 지혜로운 삶은 아는 것이 아니라 행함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한번 1절과 2절 말씀 함께 좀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 형제들이여, 더 큰 심판을 받을 줄 알고 너도나도 선생이 되려고 나서지 마십시오. 우리는 모두 실수가 많기 때문입니다. 만일 누가 말에 실수가 없다면 그는 자기의 온몸도 제어할 수 있는 완벽한 사람입니다. 아멘. 한마디로 말하면 사람은 말에 실수가 많다. 다, 누구나 다 말에 실수가 많기 때문에 많이 가르치려고 하지 마라. 모두가 다 선생 되려고 하지 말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저도 참 말을 많이 하는 목사로서 부끄러운 말씀입니다. 특별히 가까운 사람들에게 실수할 때가 있어요. 아내에게 실수할 때가 있고, 또 저와 함께 오랫동안 사역했던 우리 부교역자들한테 실수할 때가 있고, 그렇죠. 이 말이 많으면 실수가 많은 법이죠. 또 특별히 부정적인 감정이 있을 때, 부정적인 뉘앙스를 가지고 이야기할 때 그 말을 통해서 사람들이 다치고 아파하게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말을 많이 하지 말고 가르치려고 하지 말고 훈계하려고 하지 말고. 시온이 그렇게 할 때가 가끔 있죠? 예. 3절과 4절 말씀 보면 또 이런 말이 있습니다. 말에 대해서 비유하는데 3절 말씀에 보면 말들을 길들이려고 그 입에 재갈을 물려서 말들을 다 끌고 갑니다. 이 말은 우리가 하는 말이 아니라 타는 말이죠. 말을 길들이기 위해서는 그 입에 재갈을 물립니다. 그래서 재갈을 물리면 아무리 힘센 말이라 할지라도 그 입에 재갈을 물렸기 때문에 순종하게 되는 거예요. 또 4절 말씀에는 큰 배를 비유로 들면서 큰 배들이 거센 바람에 밀려가지만 항해사는 작은 키 하나로 방향을 잡아갑니다 말합니다. 그러니까 3절은 달리는 말, 4절은 큰 배를 이야기하면서 그 입에다가 재갈을 물리고 배가 크지만 작은 키로 방향을 잡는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5절과 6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와 같이 혀도 작은 지체이지만 큰 것을 자랑합니다. 보십시오. 얼마나 작은 불씨가 얼마나 많은 나무를 태웁니다. 혀는 불입니다. 혀는 우리 지체 안에 있는 불의의 세계며 온 몸을 더럽히며 인생의 바퀴를 불사르며 지옥불에 의해 불살라집니다. 아멘. 혀도 작은 지체라는 거예요. 혀. 손보다도 작고 아주 작은 우리 몸에 있는 지체이지만 그 작은 혀가 마치 작은 불씨가 큰 나무를, 많은 나무를 태우는 것처럼 태우는 것이 혀라는 거예요. 6절 말씀에 보시면 혀는 불입니다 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혀는 불입니다. 우리 지체 안에 있는 불의 세계며 온몸을 더럽히며 인생의 바퀴를 불사르며 지옥불에 의해 불살라집니다. 혀는 불입니다. 지옥불입니다. 이렇게 얘기해요. 그러니까 말로 사람을 천당 가게 할 수도 있고 지옥 가게 할 수도 있죠. 그죠? 말로 시원이가 누군가의 말을 들었을 때 너무 기분 나쁠 때가 있고, 그지? 또 시원이도 말할 때 너무 기분 나쁘게 할 때가 있고, 새론이도 마찬가지고. 그러니까 말은 너무 중요해서 작은 거지만 사람을 지옥으로 보낼 수도 있고 천국으로 보낼 수 있다는 게 말이에요.
그러면서 7절과 8절 말씀에는 혀를 길들여야 합니다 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이 길들여라 이 단어가 세 번이나 나옵니다. 한번 7절 8절 말씀 읽어보겠어요. 시작. 모든 종류의 짐승이나 새나 벌레나 바다 생물은 길들여질 수 있어 사람에게 길들여져 왔습니다. 그러나 혀는 아무도 길들일 수 없습니다. 혀는 지칠 줄 모르는 악이요 죽이는 독이 가득한 것입니다. 아멘. 길들여졌다라고 하는 표현이 세 번이나 등장합니다. 짐승들, 새, 바다 생물은 길들여질 수 있다는 거예요. 큰 돌고래도 조련사에 의해서 길들여질 수 있고 야생 호랑이도 길들여질 수 있다. 그런데 혀는 아무도 길들일 수 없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지칠 줄 모르는 악이요 독이 가득하다 얘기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기 혀를 길들이는 사람은 위대한 사람이다. 이 땅에서 위대한 사람이 누굴까요?
하나님.
네, 하나님 맞는데 어떤 사람일까요? 오늘 말씀은요, 혀를 길들이는 사람이에요. 해야 될 말을 하고 하지 않을 말을 하지 않고 감정적으로 막 쏟아내지 아니하고 내 연민, 내 의에 빠져서 잘난 척하면서 얘기하지 않고 하는 사람. 이런 사람이 위대한 사람이다. 혀를 길들이는 사람이 위대한 사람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런데요, 오늘 9절부터 또 12절까지는 혀의 이중성을 언급합니다. 그런데 어떻게 우리 입에서 한 입으로는 하나님을 찬양하고 한 입으로는 형제들을 저주할 수 있는가? 어떻게 같은 구멍에서 쓴물과 단물이 나올 수 있는가? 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면서 어떻게 무화과 나무에서 올리브 열매를 맺을 수 있고 또 포도나무에서 무화과 열매를 맺을 수 있습니까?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피로 구원받았지만 아직 성화되지 않았죠. 아직 완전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때때로 말로 사람들을 사람들을 힘들게 하게 할 수 있죠. 아프게 할 수가 있죠. 예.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자녀라고 한다면 혀를 길들이기 위해서 노력해야 되는 거예요. 황세론, 내가 하고 싶은 말 다 하면 돼요, 안 돼요?
네. 안 돼요.
안 돼요. 내 기분 나쁘다고 막 표현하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되는 거예요. 해야 될 말이 있고 하지 않을 말이 있는 거예요. 아멘인가요?
아멘.
하나님의 자녀라고 한다면 말을 길들여야 한다. 똑바로 앉으세요. 혀를 길들여야 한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것을 알면서 보세요. 말을 잘해야지 하면서 알면서도 행동으로 하지 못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이거 하면 안 되는데 하는 이유가 뭘까요? 할머니.
하고 싶어서.
네, 하고 싶어서. 시원이는?
그게 조금 끌리니까.
끌리니까 하고 싶어서. 그러니까 한마디 그런 마음들을 어떻게 얘기하냐면 지혜가 없다라고 얘기해요. 내가 끌리는 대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살아가는 사람들 지혜가 없는 사람이에요. 지혜가 없기 때문에 지금 내가 먹고 싶은 거 다 먹어야 되고 지금 내가 해야 될 말 다 하는 거예요. 내가 그 말을 한 다음에 어떠한 일이 벌어질 건지는 생각하지 못하죠. 내가 이거 먹은 다음에 어떤 일이 벌어질 것까지는 생각하지 못해. 지금 당장 먹고 싶은 거야. 당장 기분 나쁘면 막 해야 돼. 그런 사람들은 지혜가 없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네, 그러면서 우리 13절 말씀이 너무 중요합니다. 오늘 말씀에 나는 가장 중요한 말씀이 뭔가 한다면 13절 말씀 꼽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여러분 가운데 지혜롭고 분별력 없는 사람이 누구입니까? 선한 행실을 통해 지혜에서 나오는 온유함으로 자기 행위를 보이십시오. 아멘. 자, 우리가 앎과 행함에는 차이가 있죠. 그죠? 이거 말하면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하면서 우리가 그렇게 사는 것. 아, 오늘 말을 길들여야 된다 라고 말씀을 들었습니다. 읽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말을 길들여야 돼요. 그렇죠? 말씀만 듣고 끝나는 게 아니라 우리 언니와 동생 사이에서 또 아빠와 자녀 사이에서 말들을 정제된 말을 해야 되고 구별해서 해야 되는 거예요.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하다?
훈련.
오, 지혜가 필요하다. 훈련 아주 중요한 말이에요. 그것도 훈련이에요. 근데 지혜가 필요하다. 근데 오늘 말씀을 보니까 지혜에서 나오는 온유함으로 자기 행위를 보십시오 말씀하고 있어요. 온유함. 온유함이 너무 중요한 거예요. 온유함이 없는 사람은 내 마음대로 살아요. 내가 하고 싶은 말 다 해. 사람들 얘기하고 있는데 아 그건 그런데 하면서 내 얘기만 해. 그러면서 자기 잘난 척 얘기를 해. 그러니까 낄낄빨빠. 낄 때 끼고 빠질 때 빠져야 되는데 맡겨 그냥.
그렇죠, 시원아. <laughs> 그럴 때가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온유한 사람은, 온유한 사람의 특징 두 가지가 있습니다. 많이 있겠지만 듣는 귀가 있어요. 잘 듣습니다. 아, 그렇군요 하면서 잘 들어줘요. 또 한 가지는 부드러운 마음이에요. 이것이 온유함의 핵심입니다. 듣는 귀예요. 듣는 귀. 부드러운 마음이에요. 누가 얘기하면 빙그레 웃으면서 경청해 주는 거죠. 그리고 성급하게 말을 끊고 내 얘기를 하잖아요. 온유한 사람의 특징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앎에서 행함으로 옮겨지기 위해서는 지혜가 필요한데 그 지혜 안에서 나오는 온유함을 통해서 우리가 행동할 수 있다. 자, 보세요. 이 지혜의 두 가지 측면이 또 나옵니다. 두 가지가 나오는데 17절 말씀 쭉 보면 위로부터 나오는 지혜가 나옵니다. 보세요. 하늘에서부터 오는 지혜는 무엇보다도 성결 동그라미, 화평 동그라미, 관용 동그라미, 양순, 긍휼, 선한 열매가 가득하며 편견 X, 위선 X. 이것이 위로부터 오는 지혜라는 거예요. 성결, 거룩한 말을 하는 거죠. 화평, 공동체를 세우는 얘기를 하는 거죠. 관용, 좀 용납하는 거죠. 막 조금 틀리고 했던 사람들에 대해서 쉽게 판단하고 성급하게 판단하고 내 의견과 다르다고 해서 막 푸시하고 찍어 누르고 이게 아니라 관용하고 양순, 착한 거예요. 순한 마음이에요. 순한 마음. 긍휼,
베푸는 거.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에요. 그리고 그런 사람들은 선한 열매가 가득하고 편견이 없다는 거예요. 편견. 자기 한쪽 된 치우친 생각이 없다는 거예요. 그리고 위선이 없다. 거짓됨이 없다. 뭐가요? 하늘에서 오는 지혜가 그렇다는 거예요. 그런데 세상의 지혜는 14절과 15절 말씀이 있습니다. 마음에 지독한 시기심과 야심이 있고 자랑하거나 진리를 대적해서 거짓말을 하지 마십시오. 이 지혜는 하늘에서 오는 게 아니라 세상적이고 정욕적이며 마귀적입니다. 그러니까 세상에서 아는 지식들 또 많은 이야기들, 세상의 지혜는 사람들의 머리를 아프게 해요. 그 논리를 가지고 사람들의 마음을 아프게 하고요. 그 논리를 가지고 사람들의 약한 부분을 도려내요. 아주 지독한 시기심과 야심이 있고 진리를 대적해서 거짓말을 하지 마십시오. 거짓말하는 거예요.
그리고 세상의 지혜는 세상적이고 정욕적이며 마귀적이다. 사람들을 그 지혜로 미혹하고 사람들의 마음을 빼앗아가고 사람들을 하나님의 말씀으로부터 떨어져 나가게 하고, 어떤 교수님 강의를 들으면 굉장히 좋은 강의처럼 들리는데 믿음이 떨어지는 강의가 있어요. 그런 거 있어요. 어떤 책을 읽으면 아주 유명한 책인데 그 책을 읽으면 읽을수록 하나님 멀어지게 되고 기도하지 않게 되고 그런 책들이 있어요. 그런 것이 바로 세상적인 지혜로 쓴 책들이에요. 그런데 의의 열매, 마지막 보십시오. 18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의의 열매는 화평하게 하는 사람들이 화평의 씨를 뿌려 거두는 것입니다. 아멘. 이 의의 열매, 의라고 하는 것은 히브리어로 체타카라고 하죠. 체타카. 자비와 긍휼의 의예요. 자비의 마음과 긍휼의 마음이 있을 때 화평이 온다는 거예요. 잘난 척하면서 정죄하고 뭐 법이요 하고 뭐 그런 게 아니라 긍휼과 자비의 마음이 있는 거예요. 이것이 하나님의 마음인 거죠. 저는 우리 가족이 먼저는 이 온유함으로 세상의 지혜가 아니라 하늘의 지혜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말들 가운데 사람을 살리는 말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사람을 살리는 말, 셀을 살리는 말, 교회를 살리는 말, 가정을 살리는 말, 사회를 살리는 말, 그런 말로 승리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지혜가 필요한데 그 지혜는 어떤 지혜입니까? 특별히 지혜와 함께 온유함. 온유함의 핵심이 뭡니까? 듣는 귀가 있는 것이고 부드러운 마음이 있는 거예요. 우리는 아빠는 우리 시온이와 설온이 가운데 그런 은혜가 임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그게 아멘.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말씀이 우리 모든 심령들 가운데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먼저는 우리 가정 가운데 임하게 하시고 우리 교회 가운데 임하게 하시고 사랑하는 동역자들, 성도님들 가정 가정 사업장 직장 가운데 임하게 하시고 오늘 유튜브로 함께 이 음성을 듣는 모든 분들 가운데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을 잘하게 하십시오. 온유에 말하게 하십시오. 말을 잘 길들이게 하여 주십시오. 세상의 지혜로 잘난 척하는 것이 아니라 하늘의 지혜로 긍휼과 자비로 사람들을 섬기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하루도 이제 저녁이 되었는데요. 아주 즐거운 시간 되시고 행복한 시간 되기를 축복합니다. 함께 인사할까요? 샬롬.
샬롬.